기독교가 어떻게 보면 종교가 아니라 진리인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하나가 바로 이 부활이에요. 다른 그 어떤 종교에도 사실 부활 신앙이라는 건 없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공생애 기간 동안에 자신이 십자가에 죽으셔야 될 것과 동시에 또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는 죽음을 이기고 부활할 것에 대한 예언을 이 공생애 기간 동안에 계속 말씀을 하고 계시죠. 과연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그죠? 이 부활에 대해서 제대로 좀 이렇게 짚어보고 갈 필요가 있겠다 싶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처음에는 아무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사실 다 배반하고, 그렇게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에 사복음서를 통해서 계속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부활은 실제 믿지 않았다는 증거로 제자들은 다 도망가 버렸다니까요. 그러면서 이제 중간중간에 뭐 불치병에서 치유받고 뭐 오병이어든 그런 막 기적 속에서 막 체험했던 은혜를 소위 입었던 성도들도 다 원래 자리로 다 도망가 버렸어요. 베드로는 이 부활 소식을 사실 듣고도, 베드로는 부활 소식을 듣고도 도망가 버렸어요. 고기 잡으러 갔어요. 마리아가 사실은 이제 시체를 이제 기름 붓기 위해서 왔잖아요. 그 얘기는 부활을 생각하지 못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마리아는 그러니까 무덤에 간 거죠. 시신을 닦으려고. 근데 왜 이렇게 믿지 못했을까요? 믿지 않았을까? 사람은요, 부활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은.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잖아요. 그걸 봤어. 십자가에서 완전히 다 물피 쏟고 다 죽는 걸 봤거든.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구인지 정확히 아는 사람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몰랐다라는 거예요. 부활은 과학이나 의학이나 생리적으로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상식적으로 부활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되심으로 실제 부활하셨어요. 그분은 왜 부활하셨을까요? 그가 바로 하나님이시란 증거로 부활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7절에서 9절. 그죠? 그러면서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시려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어요. 고린도전서 15장 45절 이하에.
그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기 위해서. 네. 고린도전서 15장은 부활장이라고 그러잖아요. 바울의 신앙 고백으로 많이 나오죠. 이처럼 이 부활은 실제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신 증거죠. 자, 유대인들은요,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하기 위해서 이 예수님이 말도 안 되게 부활하셨잖아요. 이걸 부인하려기 위해서 조작을 한 거예요. 그 첫 번째가, 야, 제자들이 시신을 훔쳐간 거 아니야? 제자들이 훔쳐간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오히려 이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다는 증거죠, 사실은. 이게 뭐예요? 도난설. 두 번째는요. 야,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 부활한 예수님을 봤다는데 그거 환상 아니야? 오히려 실제 본 사람들이 많다라는 증거잖아요. 환상설. 그러면서 또 유대인들 뭐라고 조작하냐면, 야, 사실은 알고 봤더니 덜 죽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죽은 게 아니라 사실은 기절한 거겠지. 기절사. 자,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네 가지 증거. 크게 세 가지 증거 있죠. 첫 번째는 예언하셨어요. 예수님이 예언하신 대로 사실은 나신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셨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자신이 채찍을 당하시고 죽을 것과 동시에 3일 만에 살아나실 것을 예언하셨잖아요. 만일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그 거짓말쟁이죠. 사기꾼이죠. 아무도 그 말을 믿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근데 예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누가복음 18장 31절에 33절. 예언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어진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두 번째는 빈 무덤이란 증거예요. 예수님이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가장 이제 친한 이제 지인 친구들은 예수님의 시체를 세마포에 싸가지고 무덤에다 안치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로마 병정들 돈으로 사가지고 그 무덤을 돌로 봉한 다음에 파수꾼을 세운 거죠. 아니, 다른 죄인 같으면 무슨 파수꾼을 세워요. 그럴 필요가 없지. 그냥 죄인들 죽고 그냥 끈끈 끝이지. 근데 하도 예수님은, 그죠? 유대의 왕이다. 어? 또 막 부활할 거다. 막 이래놓으니까 유대인들은 겁이 나가지고 그렇게 파수꾼을 세워서 무덤을 지키게 하잖아요. 마태복음 27장 62절 이하에 나와요. 그러나 이 무덤이 시체가 사라진 빈 무덤이 된 거예요. 시신이 없어졌어. 이걸 본 사람이 누구죠? 실제 이걸 본 사람이? 실제로 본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고린도전서 15장 4절에서 8절. 베드로, 내 처음 본 사람이 바로 막달라 마리아. 이후에 베드로 12사도, 그리고 500여 성, 그리고 야고보, 모든 사도와 바울에게까지. 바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죠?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직접 오셨잖아요. 빛으로 임하셨잖아요. 그러나 이 무덤이, 그죠? 시신이 없는 무덤, 부활하신 그리스도라는 증거로, 아, 예수님이 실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증거, 거짓말이 아니라, 그죠? 실제 예언된 대로 그 말씀이 성취된 거예요. 그죠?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증인들은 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 걸고 증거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5장 17절에서 19절이죠. 이처럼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성도들을 보라고요. 사도들을 보시자고요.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니까 초대교회, 그죠? 초대교회의 설교의 모든 주제는요. 사도들의 모든 설교의 주제들은 다 한결같이 뭐냐? 이 예수님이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 그리스도다. 이분이 부활하셨다. 이거 증거한 거예요. 그게 사도행전 2장의 역사예요. 사도행전 2장 14절부터 36절이 이하인가요? 베드로의 설교의 내용이 나와요. 베드로 목사님의 설교의 내용. 그 베드로 목사님의 설교의 내용의 주제가 뭡니까? 바로 우리가 공생애 기간 동안에 3년 6개월 동안에 함께했던 이 예수님이 바로 구약에서부터 오시겠다는 메시아, 바로 그가 그리스도야. 이분이 부활하셨어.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맞아. 이거 증거한 거예요. 이거 설교한 거예요. 만일 무덤에서 시체가 그대로 있었다면 베드로 목사님의 설교가 역사가 일어났겠어요? 그때 그 설교 하나만 듣고 설교 이후에 3,000 제자가 일어났다니까. <laughs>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응. 저도 목사인데 <laughs> 베드로 목사님의 설교 한 번으로 3,000 제자예요. 300명이 모여도 막 기절할 것 같은데 3,000 제자가. 여러분, 이 부활의 결과가 무엇일까요? 사도행전 2장 27절, 로마서 1장 4절, 빌립보서 3장 21절, 히브리서 13장 8절. 이게 무슨 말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란 증거. 하나님의 아들이란 사실. 그래서 성령의 능력으로 지금도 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왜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역사는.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기 때문에 지금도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부활하셨다 이 말은 지금 믿는 자들 가운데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때 초대교회에서만 역사하셨던 베드로 목사님에게 역사하셨던 그 역사로 끝난 게 아니라 그 성령의 능력, 부활하신 그 주님의 역사는, 능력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한 분이기 때문에 부활하신 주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그 능력으로 역사하시면서 우리에게도 성령의 능력, 그 충만함으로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부활절은 그냥 절개 하나 예배 그게 아니라 우리 주님이 늘 우리와 함께, 부활하신 주님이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신 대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능력으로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여러분이 체험하시면서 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이번 한 주간 부활하신 주님을 세상 끝날까지 증거하는 증인으로 살기를 원하는 우리에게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의 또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신 그 부활의 언약을 다시 한번 붙잡고 예수가 그리스도 되셔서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증거를 세상 끝날까지 증거할 수밖에 없는 증인의 삶을 살기를 원하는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물이 부활하신 그리스도 이 참된 복음을 증거하는 예물이 되게 하셔서 우리를 통하여서 교회가 살아나고 드려진 예물을 통하여서 후대가 살아나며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도록 선교적 기업이 되게 하시고 빛의 경제가 되게 하시며 참으로 하나님이 기뻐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 정말 예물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모든 문제 해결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인도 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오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되길 원하는 우리 모든 전도 제자들 위해 지금 진행되고 있는 모든 산업 위에 뜨거운 가정과 후대 위에 지금은 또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